유승민의 두 번째 일자리 공약입니다. 반도체 전쟁에서 반드시 세계를 제패하겠습니다. 지금 세계는 반도체 전쟁을 치르고 있습니다. 반도체 산업은 특정 기업의 문제가 아닙니다. 우리 경제의 사활이 걸린 문제입니다. 한국은 메모리 반도체에서는 앞서가지만 비메모리 분야는 뒤처져 있습니다. 유승민은 반도체 전쟁에서 반드시 승리해서 세계를 제패하는 대한민국을 만들겠습니다. 첫 번째, 민관협력 반도체 기금인 코마테크 펀드를 만들겠습니다. 이거는 Korea Semiconductor Manufacturing Technology Fund라는 겁니다. 정부가 50조 원을 선출자하고 반도체 기업들이 공동출자로 참여하는 펀드를 만들겠습니다. 이 펀드는 미국의 세마테크, Semiconductor Manufacturing Technology입니다. 미국의 세마테크나 영국의 CPI, Center for Process Innovation, 이것을 벤치마킹하는 펀드가 되겠습니다. 두 번째 공약입니다. 이 펀드로 시스템 반도체 등 비메모리 분야의 fabless 설계회사입니다. 파운드리 제조회사입니다. 이걸 집중 육성해서 미국, 대만과 같이 비메모리 선도국가를 우리가 따라잡고 그리고 중국의 추격을 뿌리치겠습니다. 중국은 지금 시진핑이 반도체 굴기라는 걸 외치면서 반도체 산업에 집중 투자하고 있습니다. 정부는 반도체 기업들이 공동 연구개발을 지원하되 경영은 철저하게 민간이 주도하도록 자율성을 부여하겠습니다. 세 번째, 이 프로젝트는 국가 균형 발전을 위해서 영호남을 아우르는 남부 경제권의 반도체 미래도시를 건설하겠습니다. 네 번째, 지방 거점대학에 반도체 학과를 신설해서 장학금을 지급하고 교수 요원을 확보하겠습니다. 여기에서 인재를 길러내서 반도체 산업에서 부족한 기술 인력을 충분히 공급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사업들이 성공적으로 본 궤도에 오르면 정부는 지분을 매각해서 자금을 회수하고 그 반도체 전 분야를 민영화하도록 하겠습니다.